반갑습니다. 박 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자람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제부터 갭상승했던 주가가 큰 폭으로 빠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질문을 주시고 계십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확실하게 대응 방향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보내드리고 있는 시가매수 단타 종목, 오늘도 선익시스템과 현대힘스 매수해서 장중에 각각 28%씩 슈팅이 나왔다는 거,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보여드릴 거고요. 내일 당장에도 여러분들이 100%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자람테크놀로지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주가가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급락을 하고 있는 시점인 만큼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실 텐데, 우선 주봉으로 다시 한번 보시게 됐을 때 상장 이후에 주가가 간적 없는 신고가까지 단숨에 올라간 시점인 만큼 특히 round figure 가격인 10만원대까지 주가가 반등을 해준다면 바닥권 대비 거의 300% 넘게 상승한 지점이기도 하고, round figure라는 게 사람들에게 가장 부담이 되는 가격대를 말하는 겁니다. 이 자릿수가 바뀐다는 부담감 때문에 매도 물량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이렇게 바닥에서 매수했던 물량들에 대해서 투매가 나왔을 때 만약에 이 자람테크놀로지가 상승이 끝났다고 한다면 오늘 이렇게 화요일 날 갭을 띄웠던 자리보다 위에서 마무리할 수가 없었을 겁니다. 어제도 주가가 점상을 깨고 내려온 시점에 그 전날 고점 위에서 마무리된 것도 그만큼 바닥에서 받쳐주고 있는 물량들이 많다는 거고요. 오늘도 주가가 조금 더 빠지긴 했지만 충분히 화요일날 시작했던 시가 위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이 7만원 가격대를 깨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다만 이 7만원 가격대가 만약에 깨지게 된다면 6만원에서 5만원 이 사이까지 주가 충분히 빠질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 7만원이라는 손절가를 깨게 됐을 때는 무조건 손절 이후에 6만원 이하에서 지지를 받는 부분 확인하고 저점에서 다시 한번 매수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제가 웬만해선 이 7만원대 가격대가 깨지지 않을 거라고 이야기 드린 이유, 자람테크놀로지가 최근에 이렇게 큰 상승을 할 수 있었던 재료가 AI 기반의 반도체, AI 기반의 이 반도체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앞으로 AI 시장은 커져갈 수밖에 없고요. 그에 따라 이 반도체 시장도 따라갈 수밖에 없는데, 이 AI와 반도체 두 가지를 썩 선구자 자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충분히 재료가 조금만 붙어준다면 더욱 큰 상승 보여줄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주가가 7만원 부근까지 내려왔을 때 지지를 받는 모습만 확인이 된다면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하지만 아무래도 이 자람테크놀로지 하나만 가지고 여러분들이 대응하기는 쉽지가 않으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시가 매수 종목들, 오늘도 보시게 된다면 장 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지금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박 팀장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266분 오늘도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선익시스템과 현대힘스 제가 보내드리고 유튜브 라이브 링크 켜서 매일같이 실시간 매도 대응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 절대 없으실 거고요. 현대힘스부터 보시게 된다면 바닥권에서 이렇게 저희가 오늘 매수 진행하면서 거래대금 강하게 터진 종목이기 때문에 장중에 28%까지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 만들어 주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선익 시스템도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매수 이전부터 이미 전고점 뚫고 올라와 준 종목이죠. 이렇게 거래대금이 이미 터진 종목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저희가 매수 이후 오늘도 더 큰 거래대금과 함께 장중에 28%까지 주가가 올라가 준 종목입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 보내드릴 때 확실한 거래 대금이 붙을 수 있는 시장 중심에 있는 종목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전혀 어려움 없으실 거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8시 반부터 제가 어제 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새로운 재료들이 나왔고 9시부터는 이 타점들에 대해서 어떻게 잡아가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유튜브 라이브 링크도 꼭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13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이 노하우들 여러분들이 꼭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본업 때문에 바빠서 단타 종목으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 참 많으시죠. 그분들을 위해서 제가 스윙 종목도 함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할 대장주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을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실 때 이렇게 시간적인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스윙 종목이라고 함께 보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실제로 상승할 여력이 확실한 종목 안에서 매매를 해보시면서 계좌를 키워가는 경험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로만 드리기보다는 최근에 스윙 종목들은 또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직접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